그 정제에 코팅 기재를 균일하게 뿌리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야지만 이제 정제 하나하나마다 정량의 이제 코팅 기재가 가서 코팅이 되는 거기 때문에 코팅을 균일하게 하는 게 중요한데, 그렇게 하려면 이제 코팅 팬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회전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 안에서 이제 정제가 구르면서 위에서 이제 스프레이액을 분사를 하면은 정제가 유동을 하면서 조금 조금씩 이제 코팅액에 노출이 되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네. 아,
그걸 이제 자동화된 설비를 가지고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아, 이게 정제도 무슨 다른 성분 같은 게 들어가나요?
그래서 예.
그 코팅하는데?
네, 보통 이제 코팅 기재 같은 경우에 보통 이제 보면은 폴리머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저희는 HPMC나 아니면은 PVA 같은 이제 대부분 이제 체인 좀 길이 있는 폴리머들이 표면에 피막을 잘 형성하는 그런 이제 자체적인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하고, 거기에 이제 그 가소제 같은 거가 들어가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피막을 잘 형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소제가 좀 들어가고, 그다음 대부분 이제 보시면은 색깔이 있잖아요.
음,
코팅정 같은 경우에 빨간색, 뭐 노란색 이런 이제 색깔을 입히기 위한 색소들이 들어가고, 이제 마지막으로 차광제가 들어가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빛을 이제 차광하는, 왜냐면은 대부분 약물 성분들이 이제 그 외부 환경 요인, 뭐 온도나 아니면은 이제 산소, 뭐 그 다음에 수분, 빛 이런 거에서 이제 분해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한 이제 차광제 성분이 약간 들어가 있어요.
음, 이 밑에 깔려 있고 도는 건가요?
네, 이렇게 돌면은 정제가 이제 쌓여 있으니까 회전에 의해서 사선을 이루면서 구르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사선 방향으로 코팅액을 분사를 해주면은,
얘랑 얘는 그러면 거의 보면 안에 용량만 다른 건가요?
네, capa가 이거는 작은 10kg 미만이고 저거는 이제 한 50kg 정도 양을 코팅할 때.
아, 한번 코팅할 때 10kg, 50kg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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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리는 똑같습니다. 근데
몇 알이 있어요?
보통 보시는 정제 크기가 300mg에서 한 600, 700mg 정도 하거든요. 그러면은 500mg 정제 기준으로 했을 때 10kg면 2만 T?
2만, 네.
네, 2만 정 그 정도 됩니다. 그 정도는 실제로는 많은 양은 아니고요.
사기업에는 훨씬 더 많은 양이니까.
네. 보통 이제 그 품목 허가 받을 때 최소 배치 사이즈가 10만 정 이상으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시중에 나오는 시판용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배치 사이즈가 10만 정 이상은 된다고 보시면 돼요. 무조건 이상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 싶은 거 네? 네? 아, 싶은 거 가져주세요.
아, 이 소리 다 녹음되고 있었구나. 예전에 한번 비슷한 걸 촬영했던 것 같아요. 이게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코팅을 하는 목적은 대부분 이제 1차적인 목적은 약물에 대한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거거든요.
음, 음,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수분이나 외부 환경에서 이제 약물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대부분 약물들이 이제 그냥 삼키면은 쓴맛이 나거나 냄새가 나거나 이런 약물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그러면 코팅을 한번 해버리면 그런 것들이 이제 다 차폐가 되기 때문에 그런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 시중에 나오는 약들 중에 요새 이제 그 해열제 많이 드시는 것 중에 이제 그 아세트아미노펜 같은 경우에 이제 ER 이렇게 해가지고 붙어 있는 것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음,
그게 이제 그 우리 몸에 들어갔을 때 흡수가 천천히 되도록 하는 이제 그런 방출 제어 이제 제형이거든요.
음, 어,
근데 그런 것들을 하려면은 이제 정제를 만들거나 이제 아니면 캡슐에도 가능하긴 한데 표면에 피막을 입혀가지고 불용성의 피막을 입혀가지고 안에 있는 내용물들이 천천히 물에 녹거나 방출되게 하는 그런 이제 것들도 있거든요.
네.
그런 이제 여러 가지 목적으로 코팅을 하는데 뭐 ER 정도 있고 또는 이제 장용정 같은 것들도 있는데 장용정 같은 거는 이제 대부분 이제 먹는 것 중에 유산균 같은 것들 보면은 산성 조건에서 쉽게 분해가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위에 들어갔을 때는 분해가 안 됐다가 장에서 흡수가 돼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은 이제 대부분 장용 이제 피막이 입혀져 있어요. 그러면은 이 폴리머들이 pH가 낮을 때는 이제 분해가 안 되다가 pH가 이제 어느 정도 중성 조건이 되면 그때부터 피막이 벗겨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약물이 위에서는 방출이 안 됐다가 장으로 갔을 때 방출이 되도록 하는 그런 것들도 이제 코팅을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만드는 그런 겁니다.
아, 저는 이때까지 ER이 이멀전시의 줄임말인 줄 알았어요.
아, <laughs> 네.
그래서 빨리 효과를 주는,
아, 빨리 효과를.
아,
나는 그렇게
반대가
네.
타이레놀 ER 이런 거 이렇게 하고 뭐지 그 고용량 타이레놀 650ml 들어가는 거는 뭐라 그러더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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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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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타이레놀 ER이었던 것 같은데.
네, ER이 이제 영어로는 Extended Release거든요.
네. 예.
네, 그래서
그러니까 안 그래도 그 뭐 겉에 코팅하면서 이제 맛 얘기했던 것 때문에 그 여쭤보려고 그랬었는데 이제 어떤 약 이제 딱 먹으면 코팅된 것 때문에 이제 초콜릿 맛 같은 거 나잖아요.
네, 네.
단맛 나는 이런 것도 이제 이 코팅제에 이제 섞여 있는 어떤 성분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그 대표적인 게 이제 당의정이거든요.
음,
저희 이제 슈가 코팅이라고 하는데 피막에 그런 이제 단맛을 내는 성분들이 있어가지고 최근에는 거의 안 나오는데 보시면은 정제 표면이 광택이 있고 매끌매끌한 그런 정제가 옛날에는 그런 거 많이 만들었거든요.
네. 음,
그런 것도 이제 당의정의 일종인데 지금은 이제 대부분 식품 쪽에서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 의약품 쪽에서는 이제 점차 사라지는 추세인데 그게 이제 왜냐하면 기술적으로 좀 어렵거든요.
음, 음, 네.
그런 코팅을 하는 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예전에 공장에 코팅을 이제 당의 코팅이 이제 많이 하던 때 보면은 공장에 가보면은 대부분 이제 그런 코팅은 노하우가 필요하기 때문에 연세 지긋하신 분들이 이렇게 <laughs> 코팅 공장에 들어가서 왜냐면은 기술이 없으면 못 하거든요.
아, 네. 음,
근데 이제 최근에는 이제 그런 코팅 기재 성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폴리머로 바뀌면서 기술 난이도가 확 낮아졌어요.
음,
그래서 이제 제조 편의성이 훨씬 더 높아졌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요새는 폴리머 가지고 코팅을 하는데 말씀하셨던 그런 이제 당의 정도 코팅, 필름 코팅정의 일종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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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저기서 의약품이 공급이 돼서 이쪽으로 통과를 하면은 여기 이제 계수기거든요. 빛을 쏴가지고 의약품이 이쪽으로 지나가는 개수를 세어줘요, 자동으로. 그렇게 되면은 이제 각 병당 충진 수량이 있기 때문에 저기 수량만큼이 병에 공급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병을 채우는 식으로. 예.
방부제도 하나씩 들어가는 거예요?
네.
방부제가 처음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 방부제가 아니고 이제 그 수분을 제거하기 위한 이제 수분 흡착을 하는 실리카겔이 들어가 있거든요.
아, 아, 실리카겔.
왜냐하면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관하고 있는 기간 동안에 의약품이 이제 반응을 하지 않고 그대로 이제 잘 보존이 돼야 되는데 사실은 이제 수분이나 아니면 외부 환경 요인에 취약한 의약품들이 많아요.
네.
그러면 이제 보관하는 기간 동안에 변질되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실리카겔 뭐라고 해야 되죠? 방습제? 네, 방습제를 넣어줍니다. 예.
그럼 이게 그 개수가 카운트 돼가지고 들어가야 되는 건가요?
네, 지금 이제 정제가 이쪽으로 공급이 되면은 이 부분이 이제 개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레이저를 쏴줘가지고 지나가는 정제의 개수를 세워주고 일정량을 이제 병에다가 충진하는 그런 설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왜 바로 안 넘어가나요, 그러면?
이게 이제 여기서 탁탁탁 쌓이면은 이제 힘을 받아가지고 이쪽으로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네. 아,
네.
혹시 여기서 이렇게 하나씩 바로 안 넘어가고 이렇게 쌓이게 하는 이유가 따로 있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고, 이제 보통은 대량 생산을 할 경우에는 생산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네. 아,
그래서 이제 지금 같은 경우 저희가 의약품 시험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느린 속도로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실제로 공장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빠른 속도로 공급이 되니까 여기가 계속 쌓이면서 계속 넘어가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여기서는 그러면
중요한 품질 특성이 이제 한 병에 실제로 우리가 원하는 개수만큼의 정제가 이제 투입이 돼서 포장이 돼야 되는 게 중요한 품질 특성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조사를 하거든요.
청소만 계속 전문적으로만 하시는 분들이 또 지금 있는 상황이신가요?
저희는 저희 연구원들이 직접
아이고, 직접 하시는군요, 청소를요.
<laughs>
네, 그러시다고 들었어요.
와, 정말 일 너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이제 규모.